자유한국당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자유한국당. 지난 주말에 일 차 컷오프를 해서 여섯 명의 후보를 추렸고요. 어제 첫 번째 티비 토론회도 했죠. 그리고 오늘 후보를 네 명으로 더 압축을 합니다. 아, 대선을 향해서 발빠르게 움직이는 듯 뭐 보입니다만 사실은 고민이 깊죠. 지지율이 높던 황교안 총리는 불출마 선언을 하고 또 탄핵 불복 논란 때문에 당 지지율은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지도부의 해결책은 뭔지 직접 들어보죠. 정우택 원내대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정 원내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홍준표, 김진태, 이인제, 안상수, 원유철, 김관용 이렇게 일 차 컷오프 여섯 명이 하신 거죠?
네.
예, 어제 첫 번째 티비 토론은 어땠습니까, 반응이?
네, 지금 당초 아홉 명이 등록을 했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일 차 컷오프를 통해서 여섯 명으로 압축되고 어제 첫 번째 티비 토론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글쎄, 제가 듣기로는 후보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그런 기회가 있어서 좋았다 이런 말씀을 들었고요.
예.
또 두 번째는 토론회가 굉장히 역동적이었고 격조가 높았다 이렇게 해서 호평을 받은 것으로 저는 평가를 합니다. 그것은 아마 민주당이 했던 티비 토론보다 시청률이 훨씬 좋게 나온 것으로 제가 파악을 하고 있어서 시청률 높았다고 합니다.
예. 아, 시청률이 높아요? <laughs> 그래요?
네, 네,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어. 조금 고무돼 있으시군요. 그 시청률 때문에.
그리고 아, 뭐 고무라기보다는 좀 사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예, 그리고 어, 또 한 가지는 역시 그 육삼 빌딩에서 처음에는 단순한 정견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정견 발표를 듣는 것보다는 역시 토론회가 좀 그 후보들의 생각을 좀 들을 수 있고 또 평가를 할 수 있는 더 좋은 기회가 아니냐.
음흠. 그렇죠.
예, 이런 점에서 어저께 그렇게 저희들은 내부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토론회가. 예. 예.
네.
대선까지 정확히 오십 일. 근데 더불어민주당 지지율, 당 지지율은 지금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고요. 또 그 더불어민주당 세 명의 후보 합계가 육십 퍼센트 지지율에 넘어서는 상황이니까 냉정하게 봤을 때는 뒤집기 어렵지 않겠느냐. 지금 뭐 시청률은 뒤집었다고 <laughs> 말씀하셨습니다만 현실적으로 본선에서는 뒤집기 어렵지 않냐.
네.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뭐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얘기가 요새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게요. 예, 예.
그렇지만 저는 조금 또 다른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어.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민주당 세 명의 지지율이 합계가 육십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국 민주당 후보는 한 명이 나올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다른 두 명이 안 나오게 됐을 때 타 두 명의 지지가 무조건 한 명의 그 최종 후보한테 무조건 다 간다.
음.
이거는 또 좀 다른 생각이 좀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그 유력 후보가 지금 문재인 후보 아니겠습니까?
아. 예, 예.
근데 지금까지는 저희들이 볼 때는 탄핵이라는 안개에 지금 몇 개월 동안 이 나라 전국이 가려져 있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제 탄계, 탄핵이라는 안개가 걷히면서 그 후보자에 대한 검증이 굉장히 날카롭게 들어올 거다.
음.
그러면 그 실체가 밝혀지고 검증에 들어가면 많은 변화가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검증에 들어가면 문재인 후보의 최대 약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최대한 불안한 안보관이죠. 네, 불안한 안보관의 집중적 검증.
안보.
예를 들면 뭐 지금 다 알려진 얘기지만 더 검증에 들어가겠지만 지금 사드 배치를 반대하고 있는 사실, 또 유엔 인권 결의안을 결국 뭐 북한에 물어보고 기권을 한 행위, 또는 김정은을 제일 먼저 가서 페루나를 만나겠다는 이런 것들이 국민들을 좀 불안하게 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뭐 지금 그것들 중에는 진짜 말씀하신 것도 있지만 아니다라고 분명히 해명한 것도 있고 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자유한국당은
네. 하여튼 이런 것들이 이제 검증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그 소위 지지율의 요동을 칠 거다 이렇게 보고요.
요동을 칠 거다.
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앞으로 뭐 오십 일 정도 남았다고 하지만 이 정치 지형의 변화는 예측할 수가 저는 없다.
예. 예.
어떤 또 앞으로의 변화가 올지 모른다.
음흠.
예를 들면 어 친문 대 비문의 일 대일 대결로 어 치달을지도 모르고 여러 가지 이 정치 지형의 변화가 또 우리나라가 그래서 다이나믹하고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친문 대 비문으로 오십 일 안에 재편될 수도 있다고 보세요. 지형이.
저는 세, 세상이라는 건 내일도 모르는 거 아닙니까?
아, 물론 그렇긴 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긴 합니다.
네.
노무현 대통령 대통령 될 때 생각해보면 이회창 후보가 계속 앞서다가 이십사 일 만에 뒤, 뒤바뀌었죠.
뭐 불과 이십 일 전에, 네, 이십 일 전에 뒤바뀌고요. 우리 뭐 국회의원 선거도 해보지만 뭐 하루 전에도 뒤바뀌고 또
예. 이번에도 그럴 거라고 보세요. 이번에도.
아, 그럴 가능성은 지금 역부족이라고 저희들한테 말씀을 하시니까 이런 변화를 예측, 그, 저, 기, 저희들은 또 기대할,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고요.
예. 그렇군요.
또 그런 변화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은 우리가, 어, 앞날을 모르기 때문에 이런 생각도 갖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모른다. 음. 그렇군요. 지금 친문 대 비문 구도 말씀하셨으니까 말인데 빅텐트가 사실상 물 건너간 거 아니냐.
네.
김종인 전 대표조차도 지금 인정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 나오는데 아직 빅텐트 가능성이 있다고 보세요?
저는, 어, 뭐, 저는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것이, 에, 뭐, 스몰 텐트가 합쳐서 빅 텐트가 될 수도 있고, 한 번에, 한 번에 빅 텐트를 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저는, 어, 스몰 텐트에서 빅 텐트로 가든, 어, 처음에 빅 텐트를 치든, 이런 가능성은 아직도 있다.
어. 예.
우리 김종인 전 대표께서 일찍 그런, 그, 자신 없는 말씀을 하셨는지, 예, 전 자신감 있게 좀 우리 전국을 같이 이끌어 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직도. 예. 빅텐트 가능성 아직도 있다. 그러면 뭐 바른정당 당론은 아니지만 지금 유력 후보인 유승민 후보가 계속해서 보수 단일화 얘기하고 계시잖아요. 여기에 대해서도 정우택 원내대표는 가능하다고 보시는 거고요.
그 바른정당은 지금 저 우리 빅텐트 치는데 과연 그 빅, 뭐, 뭐 자연적으로 저는 저 흡수해서 들어올 거로 보지 뭐 빅텐트 치는데 하나의 스몰 텐트로 이렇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흡수돼서 자유한국당이 흡수돼서 들어올 거다?
아, 그러니까 빅텐트에 들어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어, 당의 통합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연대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어, 그 유승민 후보나 그 바른정당의 지금 지지율을 봤을 때는 뭐 저희 당도 그럼 좀 후보가 뭐 좀, 어, 아주 높은 건 아니지만 이제 곧 저는 저 두 자릿수로 넘어갈 거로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후보가 결정되면요.
예, 예. 예. 어.
그래서, 어, 그 이런 점에서는 어, 저희들이 그 치는 텐트에서 우리 바른정당도 옆으로 바로, 어, 그냥 저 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텐트 일단 치면 바른정당은 자동으로 흡수돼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것.
가능, 가능성이 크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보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 말이죠.
네.
지금 지지율상 가장 강력한 자유한국당 후보는 홍준표 지사하고 김진태 의원인데 두 후보 모두 뭐 강점도 있습니다만 사실은 약점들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먼저 홍준표 지사는 대법원 판결이라는 큰 변수가 남아있거든요.
네.
대법원 최종 판결을 남겨놓은 사람이 한 정당의 대통령 후보가 된다는 건 이건 국민들로 하여금 일종의 도박을 하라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옵니다.
네. 아, 저 국민한테 도박까지 하라 그러면 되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그렇지만은, 그렇지만 그건 좀 너무 심한 누구의 말씀인 것 같고요.
예, 예. 어허.
제가 보기에는 제가 저 뭐 어떤 공정 경선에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원내대표로서 어떤 특정 후보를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 다만 이런 홍준표 지사의 대법원 판결 변수라든지 또 막말 논란이라든지 또 김진태 의원은 탄핵 반대 입장을 밝힌 것 같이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탄핵 반대, 사실 대표적인 탄핵 반대 의원이자 불복 의원이다 이렇게들 알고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네.
당론하고는 다르게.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은 저는 당원과 국민에게 맡길 문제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모든 상황을 고려해서 우리 자유한국당의 후보를 우리 당원과 국민들이 선택해 주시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예. 아, 그 대법 판결 저 남아있는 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내대표님?
어, 약간 그 문제가 남아있지만 저는 어, 제가 뭐 어, 재판관도 아니고 앞날을 예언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만은 어, 지금 이심에서 무죄가 난 사실이 거의 대법원 가서 바뀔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
상관없습니까? 예. 예, 예. 없다고 보세요.
예, 그리고 어, 뭐 저 우리 홍 지사도 그 율사 출신 아닙니까?
어. 예, 예.
이런 율사 출신인 그 사람도 이번 판결문을 자기가 상세히 읽어봤는데 이게 대법 가서 뒤집힐 그 판결이 아니고 완벽하게 판결문을 요번에 만들어서 그 어, 판, 법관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아, 그 점에 대해서는 본인도 전혀 어, 걱정을 하고 있지 않는 상태다.
예. 전혀 걱정하고 있지 않은 상태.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사실 그 뭐 지금 뭐 이 부분은 인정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보수 진영이 상당히 추락한 건 사실입니다. 심지어 보수의 괴멸이라는 표현까지 나오는데 공감을 좀 하시죠, 요즘 상황 보면서는.
아, 괴멸이라는 거는 정말 작년 십이월에는 정말 괴멸, 또 일월 중순 이후까지도 정말 그 괴멸 상태라고 그 표현이 정말 맞을 정도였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이 새가 날으려면 양쪽의 날개가 필요하듯이 우리 대한민국 호가 정상적으로 가려면 어, 소위 오른쪽 날개도 잘 가야 되는데 오른쪽 날개가 부서진 건 사실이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같은 그런 과정을 거쳐서 어, 지금의 현상에 올 때까지는 그래도 그 십이월, 작년 십이월이나 일월보다는 많이 나아졌죠.
음.
그렇지만 지금도 뭐 괴멸이라고 표현은 전 하기가 어렵고요. 보수 진영이 굉장히 지금 어려움에 있다 하는 건 사실, 사실입니다.
어려움에. 그렇죠.
네네.
아니, 박근혜 전 대통령 사실 아직도 탄핵에 대해서 승복한다는 메시지를 공식적으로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측근이라고 할 만한 인사 열여덟 명이 구속이 된 마당에 오히려 불복을 암시하는 발언을 해서 합리적인 보수층을 자유한국당으로부터 더 떠나게 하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건 좀 시원하게 메시지 내놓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박 전 대통령 어떻게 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불복이라고 하는 이, 이 한국, 한국어인데 저도 이 불복이라는 말에 굉장히 어떻게 해석을 될지 그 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분명히 이 저 그 헌재 판결에 따라서 그 청와대에서 어 사저로 옮겨, 옮겨서 나오고 대통령직 물러난 거 보면은 그걸 불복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 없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일단 청와대 떠난 데에서는 불복은 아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만 그 재판을 받는 그 이, 이, 저 헌재 재판을 받는 입장에서는 어 자기 의사와 다르게 나왔기 때문에 자기 생각과 다르다는 표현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예. 예.
그래서 하여튼 이런 것이고요. 지금 제가 그 좀 질문에 나왔을 때, 아, 본인, 좀 청와대에서 나오실 때 국민에게 좀 진솔한 어떤 성명서라든지 증명, 또 진솔한 말씀이라도 하고 분명히 나오셨으면 오히려 국민들한테 좀, 어, 좀 진솔하게 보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은 아쉬움이 크고 국민들이 볼 땐 좋은 눈으로 보지 못했다.
예. 음. 그렇죠.
이건 저는 인정합니다.
그렇죠. 어, 내일 검찰에 소환이 될 때 여기서 무슨 메시지를 좀 내놓는 건 어떤가 어떻게 보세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메시지가 나올 것 같지 않은 예, 예감이 있어서, <laughs> 네, 제가 이거 뭐 예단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네, 예, 그런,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아. <laughs> 아하. 좀 내놓으셨으면 좋겠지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저, 그 본인의 솔직한 심정도 말씀드리고, 또 오히려 이런 탄핵을 계기로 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우리 국민들이 같이 총화의 그 마음으로 돌아가서 우리 대한민국이 새로운 대한민국이 만들어지길 기대한다.
예. 예. 예.
그리고 만약에 내가 사법적으로 정말 그 잘못한 게 있으면 떳떳하게 내가 저 심판을 받겠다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이 저는 그 용, 용기 있게 보이고 국민들도 아, 더 그 대통령에 대한 그 존경심을 갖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음. 음. 정우택 원내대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요거 좀 박근혜 전 대표가 새겨들었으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새겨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글, 글쎄요, 제 말씀을 저 잘 들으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laughs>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내일 좀 진솔한 사과, 국민들에 대한 발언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말을 전하면서 삼십 초 동안 요거 하나만 질문 드릴게요.
네,
아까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 될 당시 얘기를 하셨는데 이번 대선에서 자유한국당 후보가 제이의 노무현이 될 수 있다고 보세요?
네. 어, 자유한국당의 제, 아, 그 자살 얘기를 하시는 겁니까?
이, 아, 아니, 그 이십 일 만에 정말 뭐가 뒤집어질 수도 있다고 보세요. 그때처럼.
아, 이십 일 만에?
예.
아, 그거는 지금 뭐, 그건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친문 대 비문의 어떤, 요번에는 당대당의 대결이 아니라 세력 대 세력의 대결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있다고 보세요. 어. 예. 예.
그 세력의 대결은 개헌 세력과 그 비개헌 어, 수구 세력의 대결 또는 어, 저 친문과 비문의 대결, 이걸로 갔을 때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음. 홍준표든 김진태든 이인제든 제이의 노무현이 될 수도 있다. 아, 이런 생각 가지고 도전하고 계시는 자유한국당 오늘 오십 일 맞아서 인터뷰해봤습니다. 정우택 원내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유한국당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자유한국당. 지난 주말에 일 차 컷오프를 해서 여섯 명의 후보를 추렸고요. 어제 첫 번째 티비 토론회도 했죠. 그리고 오늘 후보를 네 명으로 더 압축을 합니다. 아, 대선을 향해서 발빠르게 움직이는 듯 뭐 보입니다만 사실은 고민이 깊죠. 지지율이 높던 황교안 총리는 불출마 선언을 하고 또 탄핵 불복 논란 때문에 당 지지율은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지도부의 해결책은 뭔지 직접 들어보죠. 정우택 원내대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정 원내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홍준표, 김진태, 이인제, 안상수, 원유철, 김관용 이렇게 일 차 컷오프 여섯 명이 하신 거죠?
네.
예, 어제 첫 번째 티비 토론은 어땠습니까, 반응이?
네, 지금 당초 아홉 명이 등록을 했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일 차 컷오프를 통해서 여섯 명으로 압축되고 어제 첫 번째 티비 토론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글쎄, 제가 듣기로는 후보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그런 기회가 있어서 좋았다, 이런 말씀을 들었고요.
예.
또 두 번째는 토론회가 굉장히 역동적이었고 격조가 높았다, 이렇게 해서 호평을 받은 것으로 저는 평가를 합니다. 그것은 아마 민주당이 했던 티비 토론보다 시청률이 훨씬 좋게 나온 것으로 제가 파악을 하고 있어서 네, 시청률 높았다고 합니다.
예. 아, 시청률이 높아요? <laughs> 그래요?
네, 네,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어. 조금 고무돼 있으시군요. 그 시청률 때문에.
그리고 아, 뭐 고무라기보다는 좀 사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예, 그리고 어, 또 한 가지는 역시 그 육삼 빌딩에서 처음에는 단순한 정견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정견 발표를 듣는 것보다는 역시 토론회가 좀 그 후보들의 생각을 좀 들을 수 있고 또 평가를 할 수 있는 더 좋은 기회가 아니냐.
음흠. 그렇죠.
예, 이런 점에서 어저께 그렇게 저희들은 내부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토론회가. 예. 예.
네.
대선까지 정확히 오십 일. 근데 더불어민주당 지지율, 당 지지율은 지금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고요. 또 그 더불어민주당 세 명의 후보 합계가 육십 퍼센트 지지율에 넘어서는 상황이니까 냉정하게 봤을 때는 뒤집기 어렵지 않겠느냐. 지금 뭐 시청률은 뒤집었다고 <laughs> 말씀하셨습니다만 현실적으로 본선에서는 뒤집기 어렵지 않냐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얘기가 요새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게요. 예, 예.
그렇지만 저는 조금 또 다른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어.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민주당 세 명의 지지율이 합계가 육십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국 민주당 후보는 한 명이 나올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다른 두 명이 안 나오게 됐을 때 타 두 명의 지지가 무조건 한 명의 그 최종 후보한테 무조건 다 간다.
음흠.
이거는 또 좀 다른 생각이 좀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그 유력 후보가 지금 문재인 후보 아니겠습니까?
아. 예, 예.
근데 지금까지는 제, 저들이 볼 때는 탄핵이라는 안개에 지금 몇 개월 동안 이 나라 전국이 가려져 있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제 탄개, 탄핵이라는 안개가 걷히면서 그 후보자에 대한 검증이 굉장히 날카롭게 들어올 거다.
음.
그러면 그 실체가 밝혀지고 검증에 들어가면 많은 변화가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검증에 들어가면 문재인 후보의 최대 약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최대한 불안한 안보관이죠. 네, 불안한 안보관의 집중적 검증.
안보.
예를 들면 뭐 지금 다 알려진 얘기지만 더 검증에 들어가겠지만 지금 사드 배치를 반대하고 있는 사실, 또 유엔 인권 결의안을 결국 뭐 북한에 물어보고 기권을 한 행위, 또는 김정은을 제일 먼저 가서 페루나를 만나겠다는 이런 것들이 국민들을 좀 불안하게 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뭐 지금 그것들 중에는 진짜 말씀하신 것도 있지만 아니다라고 분명히 해명한 것도 있고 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자유한국당은
네. 하여튼 이런 것들이 이제 검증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그 소위 지지율의 요동을 칠 거다 이렇게 보고요.
요동을 칠 거다.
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앞으로 뭐 오십 일 정도 남았다고 하지만 이 정치 지형의 변화는 예측할 수가 저는 없다.
예. 예.
어떤 또 앞으로의 변화가 올지 모른다.
음흠.
예를 들면 어 친문 대 비문의 일, 대 일 대결로 어 치달을지도 모르고 여러 가지 이 정치 지형의 변화가 또 우리나라가 그래서 다이나믹하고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친문 대 비문으로 오십 일 안에 재편될 수도 있다고 보세요. 지형이.
저는 세, 세상이라는 건 내일도 모르는 거 아닙니까?
아, 물론 그렇긴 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긴 합니다.
네.
노무현 대통령 대통령 될 때 생각해보면 이회창 후보가 계속 앞서다가 이십사 일 만에 뒤, 뒤바뀌었죠.
뭐 불과 이십 일 전에, 네, 이십 일 전에 뒤바뀌고요. 우리 뭐 국회의원 선거도 해보지만 뭐 하루 전에도 뒤바뀌고 또
예. 이번에도 그럴 거라고 보세요. 이번에도.
아, 그럴 가능성은 지금 역부족이라고 저희들한테 말씀을 하시니까 이런 변화를 예측, 그, 저, 기-, 저희들은 또 기대할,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고요.
예. 그렇군요. 어.
또 그런 변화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은 우리가, 어, 앞날을 모르기 때문에 이런 생각도 갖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모른다. 음. 그렇군요. 지금 친문 대 비문.
네.